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라 다음 안에 알맞은 용어는 삼. 유도등. 이. 다음 중 물이 소화약제로 쓰이는 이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이. 제거 소화가 잘 된다. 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전기설비에 적응성이 없는 소화설비는 일. 포소화설비. 사. 니트로셀룰로오스의 저장 취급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 되도록 장기간 보관하여 안정화된 후에 사용한다. 오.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삼 류 위험물의 금수성 물질, 화재 시 적응성이 있는 소화약제는 일. 탄산수소 염류 분말. 육. 할론 천삼백일의 증기 비중은 단, 불소의 원자량은 십구, 브롬의 원자량은 팔십, 염소의 원자량은 삼십오 점 오이고 공기의 분자량은 이십구이다. 삼. 오 점 일사. 칠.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간이 탱크 저장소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이. 하나의 간이 탱크 저장소에 설치하는 간이 저장 탱크는 다섯 개 이하여야 한다. 팔. 가연성 물질과 주된 연소 형태의 연결이 틀린 것은 삼. 목재, 석탄 표면 연소. 구. B, C급 화재뿐만 아니라 A급 화재까지도 사용이 가능한 분말 소화약제는 삼. 제삼 종 분말 소화약제. 십. 식용유 화재 시 제일 종 분말 소화약제를 이용하여 화재의 제어가 가능하다. 이때의 소화원리에 가장 가까운 것은 이. 비누화 반응에 의한 질식소화. 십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서 정한 자동화재 탐지 설비에 대한 기준으로 틀린 것은 단 원칙적인 경우에 한한다. 삼. 하나의 경계구역의 한변 길이는 삼십 미터 이하로 할 것. 십이. 다음 중 산화성 물질이 아닌 것은 사. 마그네슘. 십삼. 위험물 제조소에서 국소방식의 배출 설비 배출 능력은 한 시간당 배출 장소 용적의 몇 배 이상인 것으로 하여야 하는가? 사. 이십. 십사. 유류화재 시 발생하는 이상현상인 보일오버의 방지 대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냉각수를 대량 첨가하여 유류와 물의 과열을 방지한다. 십오. 이십 도씨의 물 백 킬로그램이 백 도씨 수증기로 증발하면 몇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흡수할 수 있는가? 단, 물의 증발점열은 오백사십 킬로칼로리이다. 삼. 육만 이천. 십육. 제오류 위험물의 화재 시 적응성이 있는 소화설비는 삼. 물분무 소화설비. 십칠. 위험물 안전관리법에서 정한 정전기를 유효하게 제거할 수 있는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위험물 이송 시 배관 내 유속을 빠르게 하는 방법. 십팔. 다음 중 가연물이 고체 덩어리보다 분말 가루일 때 위험성이 큰 이유로 가장 옳은 것은 일. 공기와 접촉 면적이 크기 때문이다. 십구. 소화약제로 사용할 수 없는 물질은 사. 브롬산 암모늄. 이십. 물과 접촉하면 열과 산소가 발생하는 것은 사. 나트오이. 이십일. 위험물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마그네슘은 연소하면 가연성 수소가스가 발생한다. 이십이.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옥내 저장 탱크와 탱크 전용실의 벽과의 사이 및 옥내 저장 탱크의 상호 간에는 몇 댐 이상의 간격을 유지하여야 하는가? 일. 영 점 오. 이십삼. 벤조일 퍼옥사이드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무색, 무취의 투명한 액체이다.
이십사. 두 가지 물질을 섞었을 때 수소가 발생하는 것은 일. 칼륨과 에탄올. 이십오. 다음 위험물의 지정수량 배수의 총합은 얼마인가? 질산 백오십 킬로그램, 과산화수소수 사백이십 킬로그램, 과염소산 삼백 킬로그램. 이. 이 점 구. 이십육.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운송 책임자의 감독 지원을 받아 운송하여야 하는 위험물은 일. 알킬리튬. 이십칠. 자동화재 탐지 설비 일반 점검표의 점검 내용이 변형 손상의 유무, 표시의 적부, 경계구역 일람도의 적부, 기능의 적부인 점검 항목은 삼. 수신기. 이십팔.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지정수량 십 배 이상의 위험물을 저장하는 제조소에 설치하여야 하는 경보설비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 자동화재 속보설비. 이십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특수인화물의 정의에 관한 내용이다. 에 알맞은 수치를 차례대로 나타낸 것은 삼, 백, 이십, 삼십. 제사류 위험물의 옥외 저장 탱크에 설치하는 밸브 없는 통기관은 직경이 얼마 이상인 것으로 설치해야 되는가? 단, 압력 탱크는 제외한다. 삼. 삼십 밀리미터. 삼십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위험등급 일의 위험물에 해당하는 것은 일. 무기과산화물. 삼십이. 페놀을 황산과 질산의 혼산으로 니트로화하여 제조하는 제오류 위험물은 이. 피크르산. 삼십삼. 금속염을 불꽃 반응 실험을 한 결과 노란색의 불꽃이 나타났다. 이 금속염에 포함된 금속은 무엇인가? 삼. 나. 삼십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서 정한 메틸알코올의 지정수량을 케이지 단위로 환산하면 얼마인가? 단, 메틸알코올의 비중은 영 점 팔이다. 이. 삼백이십. 삼십오. 보기에서 나열한 위험물의 공통 성질을 옳게 설명한 것은 사. 자연 발화의 위험이 있다. 삼십육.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일류 위험물의 질산 염류가 아닌 것은 삼. 질산섬유소. 삼십칠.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삼류 위험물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청린. 삼십팔. 산화성 액체인 질산의 분자식으로 옳은 것은 이. 에이치엔오쓰리. 삼십구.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제사류 위험물 운반용기의 외부에 표시해야 하는 사항이 아닌 것은 삼. 위험물의 관리자 및 지정수량. 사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그림과 같이 횡으로 설치한 원형 탱크의 용량은 약 몇 엠 쓰리인가? 단, 공간 용적은 내용적의 십 슬래시 백이다. 사. 천이백일 점 칠. 사십일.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서 정한 아세트알데히드 등을 취급하는 제조소의 특례에 관한 내용이다. 안에 해당하는 물질이 아닌 것은 삼. 금. 사십이. 다음 반응식과 같이 벤젠 일 킬로그램이 연소할 때 발생되는 씨오투의 양은 약 몇 엠 쓰리인가? 단, 이십칠 도씨 칠백오십 수은 주밀리미터 기준이다. 삼. 일 점 구이. 사십삼. 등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녹는 점은 상온보다 높다. 사십사. 벤젠의 일반 성질로서 틀린 것은 이. 인화점은 가솔린보다 낮다. 사십오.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의한 위험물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삼. 피투오파이브. 사십육. 제사류 위험물을 저장 및 취급하는 위험물 제조소에 설치한 화기엄금 게시판의 색상으로 올바른 것은 사. 적색 바탕의 백색 문자. 사십칠. 과염소산 암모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아세톤, 알코올에 용해된다. 사십팔. 휘발유의 일반적인 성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순수한 것은 청색이나 안전을 위해 검은색으로 착색해서 사용해야 한다. 사십구. 톨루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노란색 액체로 냄새가 없다. 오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혼재할 수 없는 위험물은 단 위험물은 지정수량의 일 슬래시 십을 초과하는 경우이다. 일. 적린과 황린. 오십일. 위험물의 품명과 지정수량이 잘못 적지어진 것은 일. 황화린 마이너스 오십 킬로그램. 오십이. 디에틸에테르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연소 범위는 일 점 구에서 사십팔 퍼센트 정도이다. 오십삼. 다음 물질 중 인화점이 가장 낮은 것은 이. 씨 투 에이치 파이브 오 투 에이치 오. 오십사. 과산화수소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일정 비중 이상일 때 위험물로 취급한다. 오십오. 질산과 과염소산의 공통성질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비점이 상온보다 낮다. 오십육. 다음 물질 중 위험물 유별에 따른 구분이 나머지 색과 다른 하나는 이. 질산 메틸. 오십칠. 니트로셀룰로오스의 안전한 저장을 위해 사용하는 물질은 삼. 에탄올. 오십팔. 일 분자 내에 포함된 탄소의 수가 가장 많은 것은 장 많은 것은 이. 톨루엔. 오십구. 다음 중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에 따라 정한 지정수량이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사. 철분. 육십. 위험물 안전관리법령상 해당하는 품명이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삼. 니트로셀룰로오스.